자, 큐리오시스 주주님들 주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큐리오시스가 보다시피 오늘 갑자기 주가가 크게 밀리면서 무려 지금 하한가까지 내려가서 마감이 됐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도대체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 봐야 될지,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우리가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사실상 좀 막막한 상황인데요. 저 역시 생각보다 많이 빠져가지고 굉장히 좀 걱정 많이 했지만은 사실상 우리가 지금 단계까지 끌고 오셨다면은 우리가 여기서 매도하시는 거는 정말 추천드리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반등의 기회가 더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관리를 해서 다시 수익 구간 적어도 본전 이상 어떻게 끌고 갈 수 있을지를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현재 지금 큐리오시스를 들고 있다고 하시는 주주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간에 제 영상이 좀 많은 주주분들께 노출될 수 있도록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본격적인 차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지금 당장의 흐름, 물론 굉장히 많이 빠졌지만은 그래도 다시 한번 우리가 상승에 희망을 걸 수 있는 이유가 뭔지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자, 일단 우리가 수급상을 좀 보시자면은 지금 오늘 하한가를 갔지만은 이 하한가가 나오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어때요? 매도가 크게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지금 고작 기관에서 삼십만 주가 매도가 나갔는데 이 과정에서 하한가를 보냈다는 것은 사실상 지금 너무나 낙폭이 과대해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이 시장의 하락을 이용해서 과대 낙폭을 만들고 다시 한번 개인들의 투매를 유도한 다음에 다음 주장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패턴이 나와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하한가를 갔지만은 지금 투신에서 지금 반복적으로 물량들을 잡아주는 수상한 흐름들까지 확인되고 있고, 지금 이번 하한가 간에 연기금도 살짝 물량들을 잡아주는 모습들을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유통 물량 관련된 내용으로 조금만 더 뜯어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상장 당일에 실제로 지금 유통되는 물량이 총 얼마예요? 이백오십만 주죠. 이 중에 기관 물량이 거의 대부분이란 말이죠. 자, 그런데 방금 보셨다시피 이 물량 중에 지금 단 십 퍼센트밖에 출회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나머지 물량들을 여전히 들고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지금 상장 후 일 개월 뒤에 또다시 지금 거의 백삼십만 주 이상 물량이 풀리는데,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한 결국에 상승이 한 번 이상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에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물량을 매집하는 과정인데, 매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주가를 의도적으로 떨어뜨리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뺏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강력한 음봉을 만들고 하한가까지 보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광수를 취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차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일단 우리가 지금 삼십 분 봉으로 넘어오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크게 빠지는 가운데 중간에 어때요?
하락을 멈추면서 물량들을 잡아주는 요 매물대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매물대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 이게 과대낙폭이고 세력들의 의도적인 하락이라고 했을 때에는 다음 주 월요일장에 순간적으로 갭하락을 만들면서 개미들을 털어버리고 이걸 그대로 끌어올리면서 이 매물대 위로 안착을 시킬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갭하락 양봉으로 물량들을 받아주게 되면은 그 다음날부터는 연속적으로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패턴이 지금 가장 유력한 상승의 흐름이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번 조정간에 한 번 더 물량을 잡고자 하신다면은 반드시 다음 주 월요일장에 갭하락 반드시 시작을 해야 되고 순간적으로 끌어올리면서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는 모습들까지 나와줘야지 우리가 이 과정에서 물량들을 잡을 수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싸게 잡는 게 능사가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다시 매물대 위로 정확하게 얼마입니까? 적어도 육만 팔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까지는 다시 올려놔야지만 추세가 상승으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다음 주 안에 이 가격대가 왔을 때에는 놓치지 마시고 우리가 물량들을 새롭게 매수를 들어가셔야겠고, 마찬가지로 제가 이러한 포인트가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확실하게 타점들을 다시 한번 공유를 드리면서 실제로 물량들 잡아갈 수 있게끔 제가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릴 거니까 이번에 만들어가는 반등 구간 확실하게 공략해서 다시 한번 수익으로 만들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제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 영상 내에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런 포인트가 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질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저희 채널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이러한 타점들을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먼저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미리 저한테 보내주세요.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빠르게 소통방 입장 오늘 중에 도와드리면서 이 소통방 안에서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방향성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채널만 구독하신 게 아니라 실제로 소통방까지 들어오시면서 이미 천백 분 이상 많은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인데요. 특히나 저희 소통방 내에서는 우리가 지금 빠르게 공략해야 되는 큐리오시스 관련된 타점들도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그 외에도 개장 전 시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매일같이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까지 제가 함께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수익까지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다시피 십일월 십사일 마찬가지로 시어스 테크놀로지 제가 시초가 매수하자고 말씀드린 요 메시지가 지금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사 분 제가 미리 보내드린 거 체크가 되실 텐데요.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주가가 크게 단기간에 수혜를 받으면서 당일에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구간 안에서 익절 대응하시면서 잘 마무리가 된 상황인데요. 자, 우리가 이렇게 많게도 아니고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꾸준하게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 가시면은 지금 여러분께서 최대한 손실을 회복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유튜브 영상 본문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조인 채널 입장이라고 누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채널 내에서 입장 요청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 요청하신 분들 일일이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인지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제 연락처 적어드리면서 구독이라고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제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승인까지 해드릴 겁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함께 수익까지 재밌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번 십일월 달 확실하게 수익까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텔레방 입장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상황인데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 텔레그램 자체를 아예 사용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런 전략들을 쉽게 그냥 지표로 확인할 수 있는 전략들을 제가 전부 다 세팅해 드리는데, 지금 보다시피 매집봉 그리고 매수포착, 매도포착 요 세 가지 지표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지표를 어떻게 쓰는 거냐, 요거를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거래량 터진 자리에서 특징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 먼저 매집봉을 표시를 해줘요. 그 다음에 이 매집봉의 종가상의 흐름을 먼저 좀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매물대를 어때요? 돌파할 때 정확하게 노란색 화살표 매수 타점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여기서부터 물량들을 매수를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면 어때요? 실제로 주가가 크게 이 돌파를 만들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제는 매수세가 빠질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뜹니다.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먼저 매집봉의 여부를 체크하신 다음에 이 매집봉을 돌파하는 매수 신호가 등장했을 때 여기서 최대한 물량들을 잡아가시고 매도 타점이 뜨면은 여기서 매도를 잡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자동으로 할 수 있게 지표로 이미 구성해놨어요. 자, 그래서 최근의 흐름도 보시면은 정확하게 팔월 초에 매집봉이 등장했죠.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캔들이 나오자마자 매수 타점 나왔어요. 우리가 여기서 잡아갔을 때 단기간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보다시피 아직까지 파란색 화살표 매도 타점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조정에서 눌리더라도 아직까지 매도할 필요가 없고 계속해서 지금 홀딩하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냥 이 지표만 보고 화살표만 보고 나서도 매매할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세팅해 놨기 때문에 이런 지표를 보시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에서 매매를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전부 다 요거 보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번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이번 저희 구독자가 되신 분들께 제가 요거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받아가시고 혼자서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제가 보내드린 문자 안 받으셔도 충분히 매수와 매도를 할 수 있게 제가 구성해놨으니까 충분히 쉽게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물론 제가 이런 타이밍이 나왔을 때는 영상으로도 말씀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보다시피 제가 원익홀딩스 팔월 사일자로 영상 촬영해드린 거 분명히 지금 확인이 되시는 상황인데, 제가 이때 당시 정확하게 상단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는 매집봉이 완성됐기 때문에 당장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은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양봉이 발생했을 때에는 더 큰 상승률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를 반드시 공략해야 된다라고 분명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정확하게 팔월 사일자 제가 영상 촬영해드리면서 그대로 타점들을 말씀드렸고, 실제 주가 흐름도 이렇게 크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을 공략했을 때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확인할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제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이번 상승 구간 함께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유월 달에 매집봉 캔들 크게 발생시키면서 매물대를 돌파한 자리 우리가 공략하자라고 제가 지난 영상부터 누누이 좀 강조를 드렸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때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다시피 제주반도체 제가 팔월 이십육일 주가 흐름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정확하게 어떻게 말씀드렸죠? 영상 내에서 매집봉 등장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매집봉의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물량들 매수하셔라. 돌파만 만들어지면은 굉장히 주가가 크게 올라갈 것이다. 분명 제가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돌파 직후에 계속해서 우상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는 전고점까지 돌파해서 역대급의 상승 랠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마찬가지로 매도 포착은 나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홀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타점들 제가 문자로도 알려드리지만은 스스로 좀 매매하시면서 좀 수익 구간 빠르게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지금 보이시는 요 지표 정말 어렵게 만들어서 전부 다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이러한 타점들을 공략해가면서 수익 구간 꾸준하게 만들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러한 지표 구성 직접 해볼 수 있게 전부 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종목들 어떻게 우리가 매도 타점까지 잡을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반드시 다음 주 흐름에서 상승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위로 올라탄 흐름 나올 때까지는 절대로 함부로 물타기 들어가지 마시면서 일단 주가 흐름 좀 면밀하게 지켜보시기를 바라겠고, 본격적으로 매물대 올라타서 상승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바로 직전에 점상한가를 보냈던 요 매물대 안에서는 일단은 절반 이상은 익절할 거예요. 여기 매물대가 지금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악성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미끄러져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주가가 다시 반등 나오는 과정 속에서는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목표한 가격 이내에서 최대한 물량들 정리하시면서 다시 바닥 매물대 맞고 다시 올라갈 때 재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준비하셔야지만 안전하고 쉽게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 보니까 이번에 만들어지는 반등 과정 제가 말씀드린 전략대로 자세히 따라오시고 준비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오늘 중에 문자 한 통 빠르게 보내주시면서 소통방 빠르게 입장하시면서 제가 보내드린 대응 전략 이 안에서 확실하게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